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제 미확정 공시를 활용을 해서 어떤 투자를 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꽤 이제 일정이 나, 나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역으로 투자가 가능하죠. 최근에 이제 삼천당 제약도 있었고, 이 삼천당 제약도 공시 내용상으로는 뭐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하기에는 아직 확정된 바가 없다 보니까 저는 이제 커뮤니티에다가 만약에 급등하면은 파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다시 한번 플레이 할 수가 있는 게 그 공시 일정 전에 어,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플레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고, 이 미확정이라고 하는 공시가 있어요. 공시 서류 검색, 상세 검색, 여기 미확정이라고 검색을 해서 보통 한 뭐 육 개월 정도면 되죠. 육 개월 정도 검색을 하시게 되면 쭉 검색이 됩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이제 어떤 미확정이라고 하는 공시가 이제 확정된 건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확정이라고 하는 거는 기대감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 요인들에 있는 공시이고, 풍문에 대한 해명이 있고 조회공시가 있습니다. 풍문에 대한 해명은 뭐 기사가 이렇게 나왔을 때, 한경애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언론사에서 기사가 나왔을 때 그 기사에 대해서 거래소에서 해명을 해라 라고 하면은 그 거래소에서 요청을 받은 해명을 이렇게 공시를 하는 것이고, 조회 공시는 어, 너네가 뭐 이렇게 뭐 한다는 조회가 있는데 그 내가 거래소가 이걸 내가 인지를 했어. 그러니까 너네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라고 이제 조회 공시를 요구하는 것이 나오죠. 그리고 보, 보통은 이제 최초에 공시하고 나면은 일 개월 이내에 답변을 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최대 육 개월까지 회사가 자율적으로 이제 그 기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 일 개월 이내에 뭔가 이벤트가 일어날 가능성은 좀 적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일이 갑자기 이제 언론사에 노출이 돼가지고 어, 조회공시 또는 풍문에 대한 이런 공시가 발생을 하는 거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그 보통 한 달 이내에 이슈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뭐 두 달, 세 달, 이렇게 회사에서도 고민을 합니다. 아, 이걸 육 개월로 미뤄버리면은 이게 당장 일어나는 그 이슈가 아니니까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사라질 거고, 기대감이 사라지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는데, 어, 주가를 좀 붙들어 매면서 끌고 가기 위해서는 보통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를 기간으로 추가로 잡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 달 이후부터는 뭐 두세 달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 이 조회 공시에서 뭐 대표이사의 횡령 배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조회하는 것들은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뭐 보통은 최대주주 변경, 그리고 또는 어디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볼만한 내용들인데, 대부분은 이제 최대주주 변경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누군가 좀 빠따가 센 투자자가 갑자기 이 기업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엑셀로 저도 이제 정리를 해서 보는데, 이제 이런 이제 정리를 해서 보는 것들이 있죠.
쭉 이제 올려보면 이게 재공시 예정일이 있어요. 재공시 예정일이 어떤 건 한 달이다. 이런 건 최초에 공시한 것부터는 한 달 이내에 공시를 하게 되어 있고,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삼 개월로 밀어놨죠. 그러면 이제 이 날짜에 해당하기 전에 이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면 정보는 대부분 미리, 미리 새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차트를 보고 이 이번 시세가 유의미한 시세다 아니라고 하는 거는 재공시 예정일 한 일주일 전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공시 예정일을 봐야 되고, 롯데케미칼처럼 뭐 어디 투자한다는 거는 그렇게 큰 임팩트는 없지만 윈팩은 이제 한 달 이내에 지분 경영권 매각이 있다라고 하는 공시가 나왔고, 이게 이제 어 팔월 삼일, 이일 날 나왔으니까 삼 일에는 이제 단기 기대감으로 이제 상승했다가 쭉 한번 빠질 거예요. 이게 진짜 되냐 안 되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가질 테니까. 그리고 최대주주 변경에 대한 계약이 완료가 되지 않았을 때는 이미 누군가 태핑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인수자 쪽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보이지 않게 횡보하다가 마지막쯤에 이제 실제 도장을 찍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시장에 돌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리고 삼천당 제약은 이게 지금 텀싯, 텀싯을 하고 지금 제형을 완성을 했다. 그런데 이거 임상을 더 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니까 아직 확정된 것도 아니고, 인슐린 이천억 투자에 대해서는 계약 체결에 대한 어떤 텀 시트이 완료가 됐다는데, 이 텀 시트라고 하는 거는 계약서에 뭐 기본 골격 완성했다는 거고, 이 계약서가 핑퐁 되겠죠. 그쪽 상대방이랑 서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쪽에 있는 법무법인, 그 저쪽에 있는 법무법인 서로 이제 검토하면서 그 세부 사항들을 다 검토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약 한번 잘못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그 손실 나는 어떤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보통은 대형 법무법인을 껴서 사업을 하는 거고, 그런 경우에는 이 텀 시트 하나 지금 정해졌다는 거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두세 달은 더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한 십일월로 잡아놓지 않았겠느냐. 물론 십일월 이전에 확정이 되면은 공시가 나갈 수 있지만, 어, 이 일, 제가 이제 경험해봤던, 어, 제가 공시 업무도 하고 있기 때문에 경험해봤던 걸로 의해서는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일정이다 라고 보고 있고, 여기 보면 대한제분은 건강기능식품 회사 하려고 하고 있고, 에스엠은 네이버랑 카카오 같이 연동되어 있는 공시가 있는데 에스엠만 올렸어요. 에스엠은 네이버 카카오가 지분을 인수하겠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확정된 건 아닌데 시월 이십이일 날 재공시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거의 뭐 오 개월을 미뤄놓은 거죠. 그리고 한온 시스템도 최대 주주가 지분 매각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고, 어, 매각 자문사를 어느 정도 선정해놨다. 그러면 한온 시스템도 최대 주주가 변경되면서 주가가 한번 튈 수 있고, 아스트도 지금 씨에스윈드가 아스트를 인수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스트 인수 관련해서 이제 팔월 십삼일 날, 어, 추가적으로 일단 첫 번째 공시에 대해서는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를 하고, 일 개월 이내에 만약에 뭐 된다 안 된다라고 되게 될 거면은 팔월 십삼일 이전부터 주가가 또 꿈틀꿈틀 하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어, 팔월 한 십일일부터 사가지고 십삼 일 오전에 팔아먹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되든 안 되든 간에 모멘텀이 소멸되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십삼 일날 공시를 어차피 장 마감하고 할 가능성이 높으니 뭐 빨라봐야 뭐 공시를 아홉 시에 거래소에 줘서 제출해서 통과해봐야 제출하면은 승인받고 하는 한 열 시는 넘어야 나오니까 뭐 팔월 십삼 일 오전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때려버리겠죠. 현대모비스는 수소 연료전지 관련해서 내년 일월에 뭐 또 공시를 해보겠다라고 지금 재공시하겠다라는 거고, 하나마이크론도 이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후공정, 디램 후공정을 뭐 일조 원어치를 맡긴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지금 답변에 대해서 미뤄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미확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회사들이 어떤 미확정 이슈들이 있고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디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지금 현재 최대주주인 법, 법인이 이제 최대주주인데 디오홀딩스의 그 경영권이 이제 매각이 되면서 디오가 이제 같이 넘어가는 건데, 이게 지금 이 회사도 경영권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으니까 어 지금 구월 십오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꽤 된 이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그, 그 임플란트 관련된 그 시장이 좋아가지고 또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아이디어도 있는 거죠. 최대주주를 변경해야 되는 기업들에 한해서는 그 실적을 잘 내요. 실적을 부러뜨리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왜냐면 이제 막 회사 그 경영권 매각해야 되는데 회사 실적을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그 매각에 찬물을 끼얹게 안 하, 끼얹게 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실적을 잘 나오게 하는 방향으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오나 이런 그 최대주주가 매각해야 되는 경우, 아스트가 이런 경우들은 뭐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했을 때, 어, 이벤트를 우리가 고려를 했을 때 실적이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 상대적으로 무조건 잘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어, 좀 높은 편이다. 그러면서 이러한 이벤트들을 통해서 최대 주주가 변경될 수 있는 가능성을 미리미리 날짜별로 체크를 해서 이 날짜 해당하기 한 일, 이 주 전에 주가가 어떤지 우리가 관찰을 하고 어떤 뭐 매수 창구가 들어오는지 관찰을 하면은 이런 것들도 투자에 어떤 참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미 일정, 일정이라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어찌 보면 투자하기가 좀 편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확정이라고 하는 공시도 한번 쭉 내려서 보시면서 이 건이 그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하면서 우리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엑셀로 정리를 해서 수시로 이제 열어가지고 음, 이번 주는 이거군 이렇게 이제 또는 다음 달은 이거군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